자, 봐봐. 미국 국방 예산이 올해 얼마인지 아는 사람 많지 않더라. 8,846억 달러, 우리 돈으로 1,200조 원이 넘는 규모야. 근데 중요한 건 그 어마어마한 돈이 이제는 탱크나 전투기에만 쓰이지 않는다는 거야. 지금 미국은 완전히 새로운 판을 짜고 있어. 바로 AI, 우주, 그리고 사이버 보안. 이 세 가지가 지금 미국 국방 전략의 핵심이야. 왜 그런 흐름이 생겼는지 지금부터 알려줄게. 아는 사람은 선점하고 모르면 뒤처진다. 지금 돈 되는 판 딱 1분이면 돼. 첫 번째, AI 전장 시스템. 미군은 지금 합성 전투 훈련이라는 이름의 프로젝트에 AI를 기반으로 한 전투 시뮬레이션을 도입하고 있어. 이 분야에서 핵심 기업은 팔란티어, 이미 미 육군과 3억 달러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고 실전 시뮬레이션을 AI로 운영 중이야. 민간에서도 AI 기술을 확대하고 있어서 성장 여력도 높지. 두 번째, 우주방위 기술. 미국은 우주를 새로운 전장으로 보고 있어. 위성 감시, 극초음속 무기 탐지, 우주 기반 레이더까지 막대한 예산이 쏟아지고 있지. 여기서 핵심은 노스럽 그러먼 NOC 그리고 엘사메리스 LHX. 이 두 기업은 우주군과 위성 추적 시스템, 미사일 조기 경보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어. 실제로 계약 규모도 커지고 있고 미국 방산 예산의 핵심 축으로 떠오르고 있어. 세 번째, 사이버 보안과 전자전. 현대전에서 가장 먼저 무력화되는 건 뭐냐면 바로 네트워크야. 그래서 미국은 사이버 사령부 예산만 해도 수조 원 규모로 편성하고 있어. 이 흐름에서 중요한 기업이 레이시온 테크놀로지스, 사이버 방어는 물론이고 전자전 장비, 미사일, 레이더까지 다루는 기업이야. 미국뿐만 아니라 나토와의 협력도 확대되고 있어서 국제 안보 시장에서도 중심에 있어. 정리하자면 이제는 무기보다 알고리즘이, 병사보다 데이터가 전장을 움직이는 시대야. 그 흐름 속에서 팔란티어, 노스럽 그러먼, 엘사메리스, 레이시온 같은 기업들이 월가에서 다시 움직이고 있어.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국방 예산의 방향은 단순한 투자 포인트를 넘어서 정치, 정책, 지정학적 리스크까지 다 연결돼 있어. 그래서 다음 콘텐츠에선 이 흐름의 도사린 리스크와 정책 변화가 국방 전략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까지 이어갈게. 앞서가는 투자 정보 놓치기 싫다면 지금 바로 구독해. 좋아요는 수익률 1%의 시작.